엄마 <laughs> 엄마 전에 쓰던 핸드폰 있잖아.
응.
그 핸드폰 이상한 거 같다고 어제 아빠 폰으로, 아빠 원래 쓰던 폰으로 유심 옮겼잖아.
응. 응. 안 그러겠어. 응.
<laughs> 근데 엄마 원래 쓰던 폰 증권 하도 많이 봐가지고 <laughs> 관, 관심 관심 종목에 명함 생겼다는 거 사실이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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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누가 그거 어떻게 알아?
아니, 하도 많이 봐서 관심 종목에 명함이 생겼.
응. 그, 그 얘기를 어떻게 알았어, 너?
아, 엄마 핸드폰 어디서 산 거야?
아니, 그니까 어떻게 알았어?
오빠가 알- 오빠가 엄마가 하도 많이 봐.
어? 아니, 그러니까, 어, 어.
증권을 하도 많이 봐서 그 엄마가 증권 투자해서 명함 생겼다고.
오빠 그 얘기하는 거야?
어.
아니, 그 얘기를 나는 어저께 가- 밖으로 갔는데 에스케이에서 그 얘기를 해.
어.
지금 네가 그 얘기한 거 지금. 그래서 그거 뭐 녹음돼 있었나 싶어. <laughs> 그거 관심 종목을 뭐 항상 보는 게 있냐 그래서 얘 어, 주식 보는 게 있다니까 그게 그게 항상 관심 종목에 그거 저기 떠가지고 <laughs> 매일 봐가지고 그거 떠서.
어.